여러분, 언제나 밝은 미소로 무대를 장악하는 박서진. 하지만 그도 한때 깊은 슬럼프에 빠졌던 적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노래를 포기할 뻔했던 순간부터 극복까지. 오늘 그 숨겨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박서진은 무명 시절을 거쳐 인기를 얻었지만 한순간 찾아온 부담감과 체력적인 문제로 슬럼프를 겪었어요. 연이은 스케줄로 목 상태가 악화되었고 마음속 불안도 커졌죠. 나는 과연 이 길이 맞을까? 라는 고민까지 들 정도였어요. 그때 그의 힘이 되어준 것은 바로 팬들이었습니다. 어느 날 힘들어하던 그에게 한 팬이 진심 어린 편지를 건넸고 그 글을 읽으며 눈물을 흘렸다고 해요. 그제야 그는 나는 혼자가 아니다라는 것을 깨닫고 다시 무대에 서기로 결심했죠. 이후 그는 체력 관리에 신경 쓰기 시작했고 정신적인 안정도 찾기 위해 명상과 운동을 병행했어요. 그리고 자신만의 노래 스타일을 더욱 발전시키며 성장했습니다. 슬럼프를 겪은 후 오히려 더 성숙한 가수가 되었죠. 박서진의 위기 극복 스토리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힘든 순간이 와도 포기하지 않고 주변의 응원과 자신의 노력이 만나면 반드시 극복할 수 있다는 것. 여러분도 혹시 어려운 순간이 있다면 박서진처럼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